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서 아니 이 정도 평수에 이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다는 집에서 저희가 얼른 한번 와봤는데요. 자, 오늘 현장 총 한 개동 여덟 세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육십오 제곱 타입으로 되어 있고 실사용 면적은 서른다섯 평을 사용합니다. 분양 금액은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으며 파주에 이 정도 평수 마지막 금액입니다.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고요. 주차 또한 백 퍼센트 사직 주차 가능합니다. 구조는 방 세 개, 알파룸 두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한 개로 되어 있으며 정남향 구조입니다. 추가적으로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도보 칠 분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인 장점으로는 대형마트 이마트가 차량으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장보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로 와보시면은 평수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수납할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억대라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는데요. 자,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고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전실입니다. 와, 전실이 현관문부터 엘리베이터 딱 타기 전, 타고 내려서까지 막 벽돌로 다 코팅돼 있고 현관, 네, 현관문 이렇게 약간 초록색으로 돼 있고 되게 진한 녹색으로 약간 돈을 불러다 줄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니까요. 되게 이쁘게 돼 있어. 네. <laughs> 네.
네, 좀 약간 재물을 불러다 주는 현관 느낌 나고요. 쭉 들어오면 전실도 꽤 넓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키 큰 신발장이 총 세 칸에 띄움 시공에 간접등까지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일괄소등 버튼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벽을 전부 다 벽지가 아니라 네, 도장을 해놨어요.
약간 도장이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벽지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차 시공 해두셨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진짜 놀라지 마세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한번 가시죠. 네, 거실입니다. 와, 거실 진짜 넓습니다.
와, 미쳤네요.
네, 진짜 말도 안 되게 넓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정남향인데 창이 이렇게 다 양창으로 뚫려 있다 보니까 시원한 이 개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와, 미쳤네.
네, 그리고 이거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너무 큰데 가로가 사천오백입니다.
와, 크다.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에는 다 안 남겨요.
아, 절대 안 하는 게 지금 안 커 보여, 진짜.
네, 진짜 넓습니다. 네, 말도 안 되게 넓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바닥부터 천장까지 전부 다 그냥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 케이씨씨 이중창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아트월에는 지금 웰스코팅 해두셨습니다.
와, 너무 좋다.
네, 위쪽에는 매립 등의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하나 들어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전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네, 주방입니다.
아,
와, 주방도 아, 진짜 웬만한 고급 아파트 같아요. 주방이 진짜 넓습니다.
맞아, 맞아.
진짜 넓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식탁 놓을 자리가 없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니죠. 네.
지금 이 공간에 제 생각에는 팔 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음, 맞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 요 밑에는 이제 광파 오븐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인덕션 두 개랑 하이라이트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들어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노출형 후드까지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생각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쪽에는 상부장, 밑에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약간 통일성 있게 이런 대리석, 대리석으로 해두셨어요. 이거 진짜 대리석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진짜 대리석 같고요. 위쪽에는 또 이렇게 라인 등으로 이쁘게 주방만 이렇게 딱 네모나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니까 포인트로.
이것도 네, 포인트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장 자리죠. 이렇게 냉장고 두실 수 있게끔 해놨고, 위에는 수납 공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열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픽스창으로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어, 너무 이뻐.
네, 뭐 개인적으로 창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주방창까지 내는 거는 조금 오바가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주방 베란다가 자리 잡고 있는데,
어, 방 하나가 있네요.
이야, 이거 무슨, 아니 사이즈가 말이 안 됩니다.
이야.
이 주방 베란다도 지금 원래 이 정도 장 들어오면 꽉 차야 돼요. 꽉 차는 게 정상인데 전혀 꽉 차지 않고요. 이 부분에 이제 워시타워 딱 들어오면은 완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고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어,
보일러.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방이죠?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어, 안방도 보시게 되면 지금 이중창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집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가로 삼천삼백에 세로 삼천사백 나옵니다. 어, 저는 살, 솔직히 딱 들어와서 봤을 때 어, 살짝 작지 않나?
아,
이 생각했는데 열한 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크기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중문을 열면 또 굉장히 큰 공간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러게.
지금 이거 이 정도면 사계절 옷 다 걸으셔도 남을 것 같아요.
공간 굉장히 크네요. 맞아, 맞아.
네, 공간도 크고 시스템 장 자체를 되게 효율적으로 잘 짜 놓으셨어요.
음,
그리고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까지도 잘 될 거고요.
맞습니다.
바로 옆쪽에는 이제 부부욕실입니다. 아, 야, 부부욕실도 너무 잘 해두셨다.
오, 욕실도 크네요.
지금 보시게 되면 변기에 세면대, 젠다이 선반, 수건 수납장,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잘 들어가 있는데, 요즘엔 또 이게 유행인가 봐요. 이렇게 약간 주황색 불에 이런 매트한 느낌의 수전을 사용하는 게 유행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확실히 세련돼 보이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전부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야, 이게 이억대라는 게 말이 안 돼요.
아, 그니까요. 이게 어떻게 이억대야.
마지막 한 세대 남았죠?
네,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두 번째.
이거는 시-, 여기는 식구가 많으셔도 그리고 뭐 식구가 없으셔도 진짜 충분히 들어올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니까.
메리트가 있어요.
네.
그리고 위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도 에어컨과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와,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크네요. 삼천삼백에 삼천 나옵니다.
어우, 크네.
<laughs> 그러니까 다 열 자 이상 나옵니다. 이게 분명 화면에는 작아 보일 텐데 열 자 이상 나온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바로 세 번째죠?
그리고 바로 전실 옆쪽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와, 여기도 에어컨 있네요?
네, 각 방마다 지금 에어컨이 다 있어요. 여기가 총 에어컨이 네 대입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 같이 전부 다 있고요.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아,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삼천삼백에 삼천입니다. 그러니까 방 사이즈 그냥 다 크게 잘 나왔어요.
음. 너무 잘 나왔다.
네, 그리고 바로 여기는 또 메리트가 있죠. 이 공간에 이렇게 붙박이장처럼 안쪽에다가 이 공간을 좀 파두셨어요.
야.
결론은 그래서 여기도 옷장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기 때문에 이 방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맞네. 그러네요.
네. 야, 이거 근데 이것도 지금 뭐 충분히 옷 걸고 다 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옵니다.
깨알 수납이네, 진짜. 어. 데일리 룩은 충분히 다 걸 수 있어요.
네, 충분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넓습니다.
아, 얼마나 크길래요?
아니, 이게 <laughs> 딱 들어오시면 이 안쪽으로, 야, 이게 무슨, 여기 사우나 아닌가요?
뭐야? 뭐야?
이 정도면?
이거 욕조 놔도 될 것만 같- 같았는데.
네, 욕조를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뭐 사우나 수준입니다.
와.
<laughs> 진짜 대중목욕탕 수준으로 굉장히 조금 오버하자면 그만큼 넓고요. 일반적으로는 솔직히 다 여기서 끝나잖아요. 한 여기까지가 끝인데 요 안쪽으로 타일이 한 개 정도가 더 들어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죠, 맞. 그렇죠.
굉장히 쾌적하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단차 시공 잘 돼 있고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수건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좋다.
야, 여기가 진짜 어떻게 이 평수의 이 실용성이 어떻게 이억대에 나올 수가 있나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지금 건축주님께서 그냥 한 세대 남은 거 빨리 할인하고 가자 해가지고 이억대에 내놓으셨다고 하는데 이 근처에서 이 정도 평수에 이억대 절대 못 찾습니다. 딱 한 세대 남았는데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